그리고 여러분과 함께하기 위해서 참석하신 김만수 시장님을 비롯한 국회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도의원, 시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기관단체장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인공이신 이천여 명, 이천사백여 명의 생활예술인 여러분께 여러분의 퍼레이드가 경쾌하고 경쾌하게 걸으시고 콘테스트는 기량을 한껏 뽐내시고 춤 한마당은 흥겹게 놀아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따끈따끈하죠? 아, 이 볕이 대장동 들판에 풍년을 가져오는 그런 어, 축복이라 생각하시고 조금 따갑지만 평소 갈고 닦은 실력 마음껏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백년 부천이 오늘 이 자리에 보니까 왜 문화특별시라 불리는지 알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러분 모두가 주인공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주체가 돼서 오늘 하루 부천을 멋지게 만들어주시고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은 신나게 노는 날입니다.
네, 여기서 보니까 너무 아름다워요. 예, 오늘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다 함께 참여해서 문화도시 부천 시민답게 그동안 만드는 길 다 갈고 닦.
부천시 백 주년 맞이하는 복사골 문화예술제 시민어울림 한마당 정말 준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준비하신 것 잘 갖춰 입고 어, 열심히 연습해온 것 마음껏 뽐내, 뽐내시고 자태와 끼를 한껏 발산하는 하루 되십시오.
바랍니다. 네, 저희 이제 퍼레이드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네, 부천 백 주년을 기념하는 네, 우헤야 노래와 함께 멋진 어울림 한마당 댄스단이 출발하고 있습니다. 추진위원장 있습니다. 자, 뒤를 이어 이미희 필무용단입니다. 어, 이미희 필무용단이 활동 어린이집 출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가번호 칠 번 부천 판타지 오카리나 앙상블이 깔깔깔 가요 봉사단 여러분들, 깔깔깔 봉사단 여러분 흥겨운 발걸음을 시작하십니다. 봉사단 여러분의 뒤를 이어 참가번호 일 번 부천시 원미 노인복지. 네, 참가번호 십이 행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동래 일동 주민자치센터 동아리 풍물패 소란의 흥겨운 행진이 시작됩니다. 소란의 뒤를 이어 네, 아주 귀여운 시작되겠습니다. 정신무예관의 씩씩한 행진이 시작번 벨리퀸즈의 화려한 행진이 벨리퀸즈의 뒤를 이어 참가번호 십팔 번 부천 소세울 색소폰 동호회 여러분들의 하모니 행진이 시작됩니다. 단 여러분의 흥겨운 행진이 시작됩니다. 춤마들의 씩씩한 행진이 시작됩니다. 행진을 하는 분들에게 여러분 함께하는 즐거움 나눌 수 있도록 빅캐스트 들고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참가번호 이십삼 번 오정동 주민자치센터 한국무용 음악 스케치의 뒤를 이어 라인댄스로 건강을 지키시는 씩씩한 분들의 뒤를 이어 참가번호 이십칠 번 디딤 동아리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다음은 참가번호 이십 네, 다음은 이십구 번 이어졌고요. 멋진 정복을 입고 연주를 하며 씩씩하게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사단법인 만남 자원들이 출발을 하겠습니다. 이미별 무용단을 선두로 참가단체 행진을 하고 계십니다. 그 자리에서 함성! 무용단의 퍼레이드. 자, 이제 비조의 행진 힘찬 함성! 그리고 줄장 건장 중년 춤돌이의 뒤를 이어 참가번호 삼. 네, 헤스티아의 뒤를 이어 와 소고를 머리 위로 힘써 사랑 봉사회. 자, 풍선 한번 머리를 흔들어 주시겠어요?
네, 풍선의 물결을 뒤를 이어 참가번호 삼십육 번 용인대 신흥 태권도장 함성과 함께 출발! 네, 용감한 신흥 태권도장의 태권 동자들의 행진의 뒤를 이어 성주산 에어로빅 여러분의 행진이 시작을 이어 참가번호 사십이 번 서울 여러분들의 행진이 시작이 되었고요. 다음은 참가번호 사십팔 번 원종종합사회복지관의 네, 다음 현란하게 휘두르며 행진을 시작했습니다. 다음은 참가번호 오십일 번 카이로퀸 여러분들의 번호 오십이 번 축제 고운소리 신녀 오카리나 앙상블 여러분이 다음은 참가번호 오십삼 번 창정종합사회복지관 노인대학 청춘 놀이터 민요교실 여러분들의 흥겨운 행진이 주황색 분들의 힘찬 행진이 시작됩니다. 여러분들 뜨거운 함성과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참가번호 저를 머리 위에 참가번호 오십구 번 시니어 행복 디자인센터 커뮤니티 연합회 연 화려한 의상과 번호 육십이 번 하늘특공 무술 아카데미 여러분들의 칠 번, 육십오 번, 오 번 부산시 성산 노인복지관 무술 축제죠. 어, 참가번호 육십육 번 상일동으로 머리 위로 흔들리면서 출발했습니다. 기자단 여러분들 출발했습니다. 노래교실 여러분들 행진 준비해 주시고요. 네, 참가번호 육십구 번 중일동 주민자치센터 노래. 다음은 참가번호 칠십일 번 우리는 그 전통 의상을 입으시고 아름다운 칠십이 번 푸른소리 색소폰 연주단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행진이 시작됩니다. 다음은 참가번호 칠십사 번 높이 들고 행진을 시작했습니다. 네, 노란 풍선과 제구 회 시민 어울림 한마당이라는 글자를 모두 마음을 모아서 커다랗게 절개 그림으로 만드셨네요. 네, 여러분들의 힘찬 퍼레이드가 시작됐습니다. 참가번호 십육 번 부천시 소사노인복지관 신명나는 풀무불전의 신명나는 퍼레이드가 출발!
문화원 씨발놈들 예총 예총이 문제라니까.
입고 출발을 하셨고요. 네, 아름다운 무트레의 앙상블의 뒤를 이어 참가번호 팔십일 번 이춘옥 경기민요 합창단의 입니다. 시작되겠습니다. 중앙공원 일대와 퍼레이드 거리에 계신 시민 여러분들, 하늘소리 화이팅!